얼굴이 작으니까 예뻐지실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의원에서 정안침 맞은 영상 가지고 왔는데요. 한의원은 한의원만의 윤곽 침술로 윤곽을 잡아주는 시술을 하고 있는데요. 정안침은 한의원표 리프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면 저는 V라인에 굉장히 집착하는 스타일이라서 이 턱 밑선으로 많이 시술을 받았는데요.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안침을 얼굴 균형 잡는 거라든지 아니면 팔자주름 업지키는 데에도 많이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여러분들한테도 강력 추천이 아니라 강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정안침은 과연 어떻게 맞는 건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제가 지난번에 살 빼는 한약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그 감비차인데요. 감비차는 배변 활동을 도와 몸속 지방 배출을 도와주는 차예요. 감비차 마시고 살이 빠지면 피부도 고와지는 효과까지 준다고 하니까 날씬한 몸매를 원하는 딱 저 같은 분들에게는 특히 좋은 차예요. 문진표에는 피부랑 다이어트 치료를 평생 하고 있다고 적었어요. 제가 시술받게 될 정안침은 얼굴 축소, 리프팅, 안면순환에 효과가 좋대요. 그럼 저도 이번에 정안침 맞고 슬림하게 부드러운 V라인 가져볼게요.
안 아프네요.
얼굴 뼈가 되게 조그만데 이런 경우가 관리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오히려. 뼈가 큰 사람은 옷걸이가 두꺼우니까 큰 코트를 걸어도 괜찮잖아요.
어, 네.
작은 옷걸이에 큰 코트 걸면 모양 웃긴 것처럼 이게 얼굴 라인 관리가 안 되면 뼈 작은 사람은 더 금방 많이 처져 보여요.
아, 제가 뼈가 작아요?
작아요.
어,
이건 살이니까.
생각보다 얼굴 작아요, 그쵸?
얼굴 쪽 림프 순환이 좋지가 않고 물혹 이런 게 잘 생길 수 있는 몸이어서 한의학적으로 담음증이라고 하는데 몸에 가래 같은 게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잡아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살이구나. 그럼 경락이 의미가 없네요.
경락도 물론 순환이 되니까 좋긴 하겠지만 경혈점 자극하고 전반적인 노폐물을 밖으로 배출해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그럼 제가 좀 고민을 해보고서 어떻게 할지 또 차차 상의해볼게요.
헬레이저 같네요.
내가 너무 많이 침을 놔서 제가 약간 한번 적당하게 빼줄게요.
헬레이저.
이게 오히려 무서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원장님께서 진짜로 많이 놔주셨어요. 다음에도 많이 놔주세요.
네, 보통은 몇 회예요, 정안침은?
고요. 정안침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의 탄력도에 따라서 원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횟수가 조금 다르시긴 하시죠.
저는 몇 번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일단 많이?
그래도 그렇게 탄력이 자주 받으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도 받으시는 것 같아요.
어,
모습이 침이 많아가지고 원장님께서 이거 너무 아파 보이겠다라고 했는데 정작 제 얼굴 너무 편안해 보이잖아요. 정말 아픈 게 진짜 1도 없었어요. 그냥 약간 침이 꽂혀있는 느낌이 나는데 이게 통증이 아니고 그냥 꽂혀있는 느낌이라고나 할까? 그냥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너무너무 욕심이 나서 다음번에도 이 턱라인이랑 팔자주름에도 맞을 생각인데요. 다음 영상도 지켜봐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이벤트 영상 여기에 걸어드릴 테니까 이벤트 참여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한의원에서 정안침 맞은 저는 더 예뻐져서 돌아올게요.
이게 원래 인생주사에 다 포함된 거예요, 이것도? 이거는 비싸.